초보 마인크래프트 별이 초보 마인크래프트 봐야 뭐야, 왜 켜져 이거? 뭐
형 생방 켰네.
그랬던가? 됐어.
켰네 형.
그래? 시작하자.
어, 오케이. 왜 이름을 별이라고 했대? 들어와. 파티 들어왔어?
어? 파티? 아, 나왔는데? 아, 와, 더 미안. 시작합시다.
오케이. 오케이.
잠깐. 아, 또 나 휴대폰 두 개라서 한쪽으로 봐야겠다. 아, 나 왜?
형 곧 있으면 레벨 파네?
뭐가? 왜 사 대 사야?
네.
아, 사 대 사도 뭐 상관없는데.
짜잔. 근데 처음 생방했을 때 시청자. 그건 좀, 그 정도는 알고 있지?
어? 뭐라고?
이거 생방 처음 켰을 때 시청자 별로 안 나오는 거.
알고 있지.
어? 잠깐만.
나 왜 마이크 소리가 작게 들리지 살짝?
어. 나 왜 마크 이게 소리가 안 나냐? 기다려봐. 마크 소리가 안 들려.
그럼 어떡해?
기다려봐.
어머, 어떡하면 좋을까?
기다려.
그래.
어, 소리. 어, 됐다. Hi.
어, 마인크래프트 소리 들리나?
다시 왔어.
유튜브에서.
어. 잠깐만. 움직여봐봐. 어, 들린다, 들려, 들려.
왜 나만 안 들리는 것 같지? 지금 다시겠지? 아, 나 들려 들려. 이제 소리가 작은 거네, 생방송 키니까. 이거 가끔씩 일요일마다 한 번씩 올려야겠다. 토요일이나. 나 너랑 똑같이 생방송 잡아야겠다 그럼. 불만 있으면 얘기해라 지금.
없다, 없다. 말 다이아길 쪽으로 이었네.
아, 나 생방송 찍는 건 난 처음이다. 생방송 좋은 점 편집 안 해도 됨.
응.
개꿀이네.
난 일단은 내 친구가 만들어준 리팩 써봐야 되거든.
어, 나중에 써봐 끝나고.
지금 쓰고 있어.
그렇. 나 공격 좀 갈게 나도.
어우. 어, 어우, 왜 이렇게 좋은데?
좋아?
응.
나쁘지 않아.
좋은데?
아,
내 전용 리팩 찾았다.
나 센터로 떨어졌다.
나중에 형도 돌몽이한테 부탁해보셈.
아, 나는 나는 아 생각해보고.
리팩 바꾸면 더 잘해짐. 기능.
아, 나는 실력 안 오를 것 같다. 나는
아예 계속 피브이피 하다 보면 능.
과연 그래 그래질까?
어우, 까비.
아,
응?
유튜브로 듣는 내 목소리가 살짝 좀 좀 그렇다. 뭔가 내 목소리인데 내 목소리가 아닌 것 같다.
아! 까비.
뭔가 목소리가 뭔가 유튜브에 뭔가 굵어 살짝 여기선 저기선.
형은 유튜브 소리 끄지 그래?
어?
그 미디어 끄지 그래?
어떤 거?
미디어.
그런가?
다 들린다. 형 동영상에.
동영상 그 생방송 소리가 들리나?
응.
방금 이 정도면 되나?
아, 완전히 끄라니까.
그래?
나 완전히 끄고 해.
아, 나는 좀 들으면서 하는 게 좋다 생각했지.
아야. 음흠.
언젠가
아, 이거 철갑은 못 이기는데.
언젠가는 보는 사람이 열 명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.
아, 이거 철갑은 못 이겨, 이거.
근데 이 스테이지는 원래 밤이야?
뭐야. 아니, 다 달라.
오늘은 밤이네.
오늘은 다.
노잼이다.
여수 밤바다.
야, 저작권 걸린다. 왜 금기, 아, 나왔다. 어, 나는, 나는 왜 이렇게 애들이랑 싸울 때 황금 사과를 먹어서 싸워야 하나?
왜?
뭔가 져 계속. 아무 짓도 안 하는
애들이 센 거임.
건가? 오늘 그냥 제목 바꿀까? 하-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일기 하면서.
어.
아, 이거 초록색 지점이 다 초록색 지점 간다. 이거 가야지. 아, 진짜 안 걸렸다.
<laughs>
뒤쪽에서 쳤는데 걸렸다.
왜 이렇게 다이아가 없냐?
그러게. 아, 다른 팀이 먼저 먹고 있는 거 아니야?
뭔가? 네 개밖에 못 먹었어.